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심은하와 이영애 남편의 눈물한 사랑? 불륜 과거, 결혼의 고통맛. 이영애 남편 정호영은 엄청난 재력과 나이 차이로 화제가 된 인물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나라 최고의 여배우 이영애와 심은하의 마음을 둘 다 훔친 남자입니다. 정호영은 현재는 이영애 남편이지만 과거 심은하의 약혼자였습니다. 이영애는 천구백칠십일 년생입니다. 정호영은 이보다 스무 살이나 많은 천구백오십일 년생인데요. 이영애가 오십일 대인 것도 충격이지만 정호영이 칠십 대인 건 더욱더 놀랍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정호영의 광고 기획자 친구가 인연을 맺어줬다고 하네요. 이영애와 정호영은 꽤 오랜 시간 친분을 쌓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구 년 하와이에서 비공개 예식을 올리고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이영애 정호영 부부는 결혼 이 년 만에 이천십일 년 승관, 승빈이란 쌍둥이를 얻었습니다. 당시 아이들을 위해 넓은 마당이 있는 곳으로 이사 갔다며 방송에 공개된 경기도 양평의 전원주택은 정말 으리으리했죠. 서울고를 졸업한 정호영은 시카고 대학과 일리노이 공과대학을 나온 인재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한국에서 사업을 시작했으며 현재는 방위산업체 한국레이컴의 회장직에 있습니다. 정호영의 재산은 약 이조 원 정도로 추정되며 그는 태릉 부근의 일만 평 땅과 이백억대에 달하는 회사 지분 사십구 퍼센트 장애인 복지재단에 기부했습니다. 그의 통큰 기부 스케일이 세간의 화제가 되었죠. 심은하는 당시 대한민국 톱스타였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 엠비씨 드라마로 데뷔해 스타성의 연기력까지 갖춘 손꼽히는 배우였습니다. 아직도 심은하의 복귀를 바라는 팬들이 많고 시간이 지났음에도 그녀의 영화와 작품은 여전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종종 방송에서 심은하의 근황이 소개되는 것만 봐도 아직도 그녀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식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심은하가 연예계 은퇴를 결심하는데 일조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정호영인데요. 두 사람은 결혼식 이틀 전 파혼을 했습니다. 파혼 이유는 정호영의 나이와 여성 편력 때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심은하의 어머니는 정호영이 호적이 두 개인 것과 결혼 사실을 숨긴 것에 대로했는데요. 거기에 정호영이 씨에프 보상액이라며 남편 이름으로 된 아파트와 현금 오억 원을 줬을 때 심은하가 우리가 거지냐며 다시 돌려줬다고 합니다. 심은하 어머니는 그때 화가 너무 났었다며 다신 기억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심은하는 당시의 충격으로 연예계를 은퇴했죠. 정호영은 천구백오십일 년생입니다. 하지만 심은하에게는 육십사 년생으로 말해 무려 열세 살이나 나이를 속였네요.
파혼 후 정호영은 미국으로 출국했습니다. 정호영은 유명 여성 연예인들과 염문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술자리에서 기자들의 집요한 질문에 사실 여자 연예인들과 잠자리를 많이 가진 편이라고 시인하며 이영애를 거론했다고 합니다. 장은 이억원을 의미합니다. 해당 내용은 유튜브 씨씨티비 삼백육십오에서 방송된 내용으로 기자들과의 일화는 사실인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정호영이 여자 연예인들과 관계가 있었음은 분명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톱스타 여배우 두 사람과 약혼, 결혼을 했으니 말입니다. 정호영과 이영애 부부는 슬하의 쌍둥이 남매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선행과 기부로 모범이 되는 부부이기에 참 보기 좋습니다. 또한 이영애가 과거 인터뷰에서 결혼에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다라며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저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용하게 하는 걸 원하는 편이었다라고 한 내용도 공개했다. 이영애는 남편 정호영에 대해 믿음직스럽고 성실하고 사랑 이상의 감정으로 아주 깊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했다. 그렇게 결혼 오 년 뒤 이영애는 한 방송을 통해 남편 정호영과 쌍둥이 자녀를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당시 이영애는 제가 신비주의 내지는 거리감이 있다는 걸 조금 이미지화하지 않았느냐는 얘기도 많이 들었다라며 조금 예전과는 다르게 편하게 다가가고 싶다라고 얘기했다. 이영애는 또 다른 방송을 통해 결혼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냐라는 질문에 결혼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없었다라며 저도 이십 대, 삼십 대의 고민이 있었다는데 다시 돌아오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를 만들자라는 생각을 가졌다라고 얘기했다. 이어 아이들이 티비 출연하는 걸 좋아한다라며 엄마의 마음으로 많이 편해졌다라고 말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